댐 공사 시 유수전환 공사란 댐 공사 기간 중에 하천의 유수를 우회 또는 분류시키므로 댐 건설 공사 중에도 하천의 흐름에 지장을 받지 않도록 조치하는 공정을 말하는데, 댐 공사에 있어 유수전환 공사는 수중 작업이 아닌 드라이 워크를 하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이고 댐 본체 공사의 전체 공정을 좌우할 정도로 중요한 부분이야. 유수전환 방식에는 여러가지 방식이 있는데 먼저 방식을 선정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해 알아보자면 하천 유량, 댐 건설 지점의 지형, 지질, 하상 퇴적물 두께, 댐 형식 및 높이, 댐 공사의 공기 및 사업의 긴급성, 하류의 안정성, 인접 타 구조물과의 관계, 가배수로의 통수시기, 가물막이 월류 시 피해 규모 등을 고려하여 유수전환 방식을 선정해야 하겠어. 유수전환 방식은 크게 전면 가물막이, 가배수 터널식이라고도 불리는 전체절 방식, 부분 가물막이라고도 불리는 부분 체절 방식, 가배수로 방식이라고도 불리는 단계식 체절 방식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제 각각의 방식에 대해 알아보자. 먼저 전체절 방식은 댐 가설 지점에 하천을 완전히 막고 가배수로를 설치해서 유수를 전환하는 공법이야. 이 방식은 하천의 폭이 좁은 계곡형 지점이나 하천이 만곡, 즉 많이 휘어서 가배수로가 굉장히 짧은 경우 적용하는 방식이지. 이 공법의 특징은 댐 제체의 전면적 기초공사가 가능하므로 제체 축조 공사 공정에 한해 공기 단축을 시도할 수 있고 상하류의 가물막이 상부를 공사용 도로로 이용이 가능하지만 우회 가배수 터널의 시공 공기가 길고 이로 인해 공사비가 증대된다는 단점이 있지. 또 부분 체절 방식은 하천의 한쪽 구간을 막고 반대쪽 구간으로 유수를 전환하는 방식으로 물막이 구간에서 댐의 일부를 시공 완료한 후에 나머지 구간을 막고 남은 공사를 수행하는 방식이야. 이 방식은 가배수로 터널 시공이 곤란하거나 하천 폭이 넓되 수심이 얕아서 유량은 많지 않은 경우에 적용되는 방식이야. 특징은 비교적 공사비가 저렴한 대신 전면적 기초공사는 불가능하고 유량이 많은 곳에서는 적용이 곤란하며 시공 중 월류가 허용되는 콘크리트 댐이나 rockfill 댐 등에 한해 적용되는 방식이지. 다음으로 단계식 체절 방식은 하천의 일부분에 가배수로를 시공하여 유수를 흐르게 만들고 댐 공사 지점에 한하여 상하류에 가물막이를 설치해 댐 공사 구간을 확보하는 방식이야. 이 공법도 하천폭이 넓고 유량이 적은 경우에 주로 적용되는 방식이고 공기가 짧고 공사비가 저렴한 대신 전면적 기초공사는 불가능한 방식이지. 그럼 이 유수전환 방식에 쓰이는 가물막이의 형식에 대해 간단히 알아볼까? 가물막이의 형식은 토사제방 형식과 구조물 형식으로 크게 나누어지는데, 토사제방 형식에는 토사나 암을 재료로 하여 제체를 형성하는 방식으로 시공이 간단하고 공정이 단순한 필댐 형식, 필댐 형식 중앙부에 차수 코어를 두어 차수 효과를 증진시킨 중심 코어형 필댐 형식, 필댐을 축조 후 제외측 법면에 차수 매트를 포설하여 보강한 필댐 플러스 차수 매트 형식, 필댐 형성 후 제체 상부에 sheet pile을 근입한 필댐 플러스 일열 sheet pile 형식이 있으며, 구조물 형식 가물막이에는 공사비가 고가이고 해체가 어려우나 안정성이 우수한 콘크리트 구조물 형식, 기본 재체를 형성한 후 sheet pile을 이 열로 시공하고 내부를 채우는 형식으로 강성과 안정성이 큰 이 열 sheet pile 형식, 원형 셀식 구조물을 연속적으로 연결하는 방식으로 공정이 복잡하고 대규모 장비가 필요한 원형 셀 형식이 있어. 마지막으로 유수전환 공사 계획 시 유의사항으로는 유수전환 공사는 부적절한 방식이 적용될 경우 댐 재체 시공 중 엄청난 재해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경제성, 안정성, 공기 등 다방면에서 충분히 검토하여 형식을 선정해야 하고, 유수전환 공사로 인한 수질 오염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계획 시 환경보전 대책을 고민해야 하며, 가물막이 시공 시점은 장마, 홍수 기간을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고, 댐 시공 완료 후 가배수로를 폐쇄하는 시기는 하류 수리권 피해 방지 등 안정성을 고려해서 가급적 갈수기에 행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참고해두자.